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 <clears throat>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한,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병상에 누워 비난을 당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병에 걸려 눕기도 하고 사고를 만나 넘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일들은 세상살이 가운데 많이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런 재앙의 날이 찾아오면 우리는 낙심하고 실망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신자는 이런 어려움의 시기에 무엇을 기억하고 견뎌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시편 기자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재앙의 날에 하나님께서 그를 건지시고 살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물로 연약하고 가난한 자들을 돌아봅니다. 이것은 그가 참되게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백성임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은 이런 자신의 백성을 어려움 속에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그가 병상에 누웠을 때 그를 붙드시고 고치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늘 그를 향해 있는 거예요. 그를 돌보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재앙의 날에 지키시고 고치실 것을 믿어야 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오죠. 사고를 당하기도 하고 병에 걸리기도 합니다. 이런 어려움은 우리를 참 낙심시키죠. 육신이 약해지면 마음도 약해지는 법이죠. 병상에 누워있으면 이대로 내 삶이 다 끝나버리는 것은 아닌가 하는 두려움도 찾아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돌보시는 분이에요. 비록 우리가 지금은 침상에 누웠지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실 겁니다. 신자는 이것을 믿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히스기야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선지자를 통해 침상에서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멈추지 않고 그는 눈물로 기도해요. 눈물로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온전하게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 인생은 주님 손 안에 있으니 우리 주님을 의지하여 다시금 일어날 힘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시편 기자는 자신의 원수가 자신에 대해 악담을 한다고 말합니다. 원수들은 말하죠. 그가 언제 죽어 없어질까? 그들은 얼굴을 보러 와서는 속에도 없는 말로 떠들어대면서 꼬투리를 잡아서 험담할 거리를 찾습니다. 그리고 나가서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퍼뜨리고 수근수근하죠. 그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을 받는 것이다. 하나님이 그를 쳐서 그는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그는, 에, 그들은 시편 기자가 병이 들었으니 이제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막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그들 중에는 놀랍게도 시편 기자가 신뢰해서 떡을 나눠 먹던 가까운 친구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가까웠던 친구지만 이제는 그도 발길질을 하려고 발뒤꿈치를 들었습니다. 지금 시편 기자는 연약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힘들어요. 그런데 원수들은 그런 그를 가만두지 않고 더 힘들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악독한 자들은 어떻게 하면 시편 기자를 낙심시키고 망하게 할 것인지를 고민하며 함께 모함하고 함께 저주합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앞에 두셨을 때 그가 가장 약해지고 고통받고 있으실 때 배신을 당하셨습니다. 그와 함께 떡을 먹던 유다가 주님을 향해 발뒤꿈치를 들고 은 삼십에 그를 팔아 넘기는 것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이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가 망했을 때 자신의 살 길을 찾으려고 했던 겁니다. 그의 믿음, 그의 실체는 여기서 다 드러나게 되는 거죠. 주님은 그에게 회개할 것을 요청했지만 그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유다는 망해버리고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신자는 연약할 때에 찾아오는 원수들의 참소와 공격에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임을 믿고 낙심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어려움은 혼자 찾아오는 경우가 없습니다. 항상 여러 가지 어려움이 겹치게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힘든 것은 사람들로 인한 고통입니다. 우리가 약해지면 승냥이 떼 같은 자들이 찾아오게 마련입니다. 전에 내가 강할 때는 친한 척하다가 이제 약해지니 태도가 바뀝니다. 그들은 이것을 기회로 여기죠. 우리를 찍어 누르고 망하게 해서 자신들이 더 높은 곳에 올라가려고 생각합니다. 그들 중에는 우리가 신뢰했던 이들이 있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어려움의 시기, 고통의 시기가 찾아오면 누가 참 친구인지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거짓 친구의 공격은 우리를 더 힘들게 하고 낙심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때에도 우리 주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유다를 저주하시고 그리스도를 살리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원수들을 치시고 우리도 그리스도와 같이 살리실 겁니다. 친구가 없다고 배신을 당했다고 낙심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도 배신당하고 또 버림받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버림당하고 배신당하신 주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십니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실 거예요. 사람은 우리를 버릴지 몰라도 하나님은 안 버리십니다. 그들의 저주를 바꾸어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는 거예요. 우린 이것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여 이 어려움의 시기를 잘 이겨내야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자신을 일으키사 그들에게 보응하게 해주시기를 구합니다. 그는 원수가 자신을 이기지 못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뻐한다는 것을 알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실 것이라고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죠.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궁극적인 승리에 동참하게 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해야겠죠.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사실 굴곡이 많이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것도 아니고 항상 이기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어려움도 당하고 때로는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지는 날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신자의 인생은 점점 더 좋아지게 되어 있어요.
고난에 넘어져서 완전히 망하는 일은 없다는 말입니다. 좋은 날도 있고 나쁜 날도 있지만 우리의 인생은 점점 더 나아질 겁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실패해도 다시 성공의 길로 나아갈 것입니다. 병에 들지만 회복될 것이고 모함을 당하지만 오해는 풀릴 거예요. 우리의 자리는 견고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의 결국은 우리 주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영원한 생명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이 궁극적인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이루신 승리를 기초로 주어집니다. 아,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 그 나라에 들어갈 일만 남은 거예요. 이 땅에서 좀 어려움 겪고 계십니까? 여러분, 좀 그러면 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영원한 복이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이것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이 땅에서의 어려움과 고난을 잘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재앙의 날에 지키실 것입니다. 원수들의 비방과 공격으로부터도 지키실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믿음으로 어려움의 시기를 이겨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